안녕하세요, 미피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이 LELE에서 나온 SWAT 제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고 <clears throat> 옆면 이렇게 돼 있고요. 총 8가지 있습니다. LELE에서 나왔고 가격은 문방구에서 2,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뜯어보자. 뭐야, 아, 테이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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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까 SWAT 제품을 찍었는데 10분 동안 찍었어요. 굉장히 힘듭니다. 스와트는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아, 스와트 저한테는 굉장히 안 맞아요. 스와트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편입니다. 왜냐면 스와트가 또 그렇게 헐렁하고 아니면 뻑뻑하고 잘 빠지고 잘 안 껴지고 그런 편이 많죠. 자, 카드는 이렇게 3장이 있습니다. 카드 이렇게 3장이 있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품질은 뭐 좀 거칠거칠하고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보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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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저는 이게 좀 방패가 좀 멋있어 보여서 샀어요. 산 게 아니고 좀 받았는데, 이거를 받았어요. 좀 멋있어 보여서 받았는데, 뭐, 가격은 2,000원 똑같겠죠. 네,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리고 팔 껴주시는데, 이 팔이 조금 뻑뻑하더라고요. 팔이 조금, 잘 껴지네? 여기 이거 만들었을 때는 조금 굉장히 뻑뻑했거든요, 팔이. 이쪽은 조금 뻑뻑하네요. 다른 쪽은 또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팔을 꽂아주시고요. 잉? 잉? 아, 아니, 이거 팔을 잘 껴주시고 <coughs> 자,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리고 뭐 해야 되니? 아하, 이거는 요런 무기 같은 게 안 들어있고요. 그냥 요렇게만 들어있네요. 이걸 빼주시고, 나 일단 프린팅 안 봤니? 아, 정신이 없어. 프린팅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옆면, 뒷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렇게 조끼를 이렇게 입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아이고, 목이 아파. 아까 계속 말해가지고. 이렇게 껴주시고, 그리고 원래는 근데 여기에는요 이렇게 사진이 안 돼 있거든요. 돼 있구나. 죄송합니다. 여기에 방독면인가? 방독면이라 해야 되나요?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눈이 조금 밑으로 가 있죠. 보시면 이렇게 좀 밑으로 가 있어요, 프린팅이. 그래서 조금 밑으로 가 있는 편이네요. 이렇게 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위에다가 잠시만요. 이렇게 껴주시고요. 원래 여기다가 만안경을 끼는데 저는 만안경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안경 포기할게요. 만안경은 나한테 안 맞아, 만안경. 네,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권총 같은 거 끼는 데가 있는데 권총 낄 곳은 없어요. 요거를 사시면은 여기에 남는 권총과 단검, 수류탄, 뭐 무전기 뭐 그런 거를 여기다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멋진 총이 또 들어있네요. 이렇게 총이 또 들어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안경 패스. 만안경 필요 없고, 그리고 이렇게 방패가 있습니다. SWAT 방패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조금 뭔가 톡 튀어나왔고 동그란 게 이런 데 부분에 톡 튀어나왔고 뒷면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요런 게 또 있어요. 요런 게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 끼워주는 거네요. 제 사촌 동생한테 배웠습니다. 이걸 또 이거 어떻게 끼는지 몰라서 굉장히 헤맬 것 같은데 그때 사촌 동생이 이걸 딱 만들더라고요. 같이 받았는데 이렇게 껴서 팔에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팔에 이렇게 딱 끼워주시고, 이 제품은 좀 마음에 든다. 왜냐? 되게 심플하기 때문에 별로 끼울 게 별로 없어서. 원래 끼울 게 많아요 좀 좋은데 뭔가 좀 많으면 좋죠. 뭔가 많아요 좀 좋은데 저는 뭐 너무 이렇게 산만하고 뭐 그런 거 싫어해요. 너무 필요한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별론데, 네, 이렇게 끼워주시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빠르게 했죠. 이거는 5분 40초. <laughs> 굉장히 빠르게 됐는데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 만안경 알아서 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안경은 정말 싫어. 네, 이렇게 껴주시면 끝입니다. 네, 이렇게 껴주시고 만안경 알아서 껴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발판은 신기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밀리터리 아니 군인 제품은 총 4가지 완성했습니다. 자, 군인 4가지 이렇게 쫙.
이거 LELE 거 돌, 돌, LELE 이렇게 총 4가지 이렇게 있고요. 쓰레기가 옆에 굉장히 많아요. 쓰레기. 와우, 쓰레기. 쓰레기 <laughs> 굉장히 지금 많아요. 여기다가. 이거 많다. 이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